안녕하세요. 첫 시험을 앞둔 병아리 토익커입니다. 시험까지 앞으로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요. 저 같은 토익 초보는 남은 이틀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너무 궁금해요. 한나 선생님의 꿀팁 알려주세요. 자, 우리 오늘 이렇게 귀여운 병아리 토익커 분들을 위해 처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시험 이틀 앞뒀는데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모의고사 문제를 풀고 가야 되나? 아니면 지금까지 배웠던 거 정리만 하고 가면 되나? 잘 모르시겠죠? 사실 여러분 둘 다 하셔야 됩니다. 자, 평소에 LC 공부하시면서 틀린 문제 정리한 오답 노트가 있다면 바로 이때 빛을 발하게 됩니다. 만약 나는 오답 노트 만들지 않았다. 그럼 이제 그동안 배웠던 이 많은 자료들이 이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 모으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효율적이겠죠. 그래서 오답 노트 무조건 만드셔야 되고요. 오답 노트 만드는 방법은 여기 클릭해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럼 나만의 노트를 보면서 파트 1, 2, 3, 4 모든 파트의 내용, 특히 내 취약점을 잘 살펴보고 가는 게 좋겠죠? 그렇게 머릿속의 내용들을 압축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이제 그게 끝났다면 이제는 문제를 풀어볼 차례인데요. 근데 여기서 잠깐! 평소에는 짧은 세트 문제들만 풀다가 시험 전날 아니면 그 전전날에 모의고사를 풀어보는 건 절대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 시험이 약 일주일 남았을 때부터 하루에 한 세트씩 이 푸는 습관을 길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지만 집 토익과 실전 토익은 항상 다르다는 거 아시죠? 집에서는 뭐 되게 잘 풀렸는데 시험장 가서는 막 당황하다가 시험을 진짜 죽 써먹고 나왔다 하시는 분들 너무 많죠. 그게 모두 이 실전 연습이 제대로 훈련이 되지 않아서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평소에는 잘 되는데 막상 시험장 가서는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평소에 잘 통했던 스킬, 이 스킬이 막상 시험장에 가니까 활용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는 것이냐? 왜냐면 안 들리면 여러분이 당황하기 때문에 그 당황하는 순간 스킬이 적용될 틈이 없어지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놓쳐버린 문제에 미련을 버리기가 너무 쉽지가 않아요. 사실 이 두 가지만 평소에 잡아줘도 여러분은 정말 시험장에서 많은 문제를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험 일주일 전부터 너무 늦었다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이틀 남은 지금부터라도 지금이 내 방이 시험장이다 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 어떻게? 자, 우선 1번부터 100번까지 절대 절대 멈추거나 돌아가서 다시 풀어보는 건 없어야겠죠? 자, 1번 좋아, 뭐 2번 좋아, 3번 모르겠어. 일단 넘어가. 4번 가. 4번 괜찮아. 5번 괜찮아. 6번, 7번 모르겠네. 아, 스킬 적용해. 이런 식으로 이 문제들이 날 골탕 먹이도록 당하면 안 돼요. 내가 문제들을 이렇게 살살 달래는 식으로 스무스하게 풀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려면 평소에 문제 풀 때도 모르는 문제는 그냥 과감하게 넘어가는 훈련이 필요하겠죠.
추가적으로 뭐 컨디션 조절은 말할 것도 없죠. 시험 가기 전날 밤에 매운 떡볶이 먹었는데 아, 배탈 나서 시험 망쳤다. 아니면 뭐 아침을 안 먹고 가서 너무 허기져가지고 막 꼬르륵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신경 쓰느라고 시험에 집중을 못했다. 아니면 막 열정적으로 막 나를 거의 세다시피 하고 와서 머리가 시험 보는 내내 막 띵했다. 뭐 여러 가지 악조건이 있죠. 이 가능성을 다 없애야 됩니다. 그래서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 든든하게 아침도 챙겨 먹으시고 이 가벼운 마음으로 갔다 오시길 바랄게요. 우리 모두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내려드린 토익 처방 괜찮으셨어요? 여러분이 토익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해커스 유튜브 구독과 함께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또 영상 댓글로 여러분이 토익 공부하시면서 궁금한 것들, 또 이제 도움이 필요한 부분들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해커스 토익 초보 클리닉의 한나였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점수 잡는 Hackers.